스피드 로그함수설 사실일까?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향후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실험을 위한 측정거리는 삼십육 미터로 한다. 그 이유는 한 화면에 들어오므로 view각 변화에 따른 오차를 막을 수 있고 센터라인에서 페널티라인까지 그 기준선이 명확하여 측정이 용이하며 가장 빈번한 스프린트가 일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이다. 경기 화면 녹화는 오비에스와 같은 화면 녹화 프로그램이 아닌 그래픽카드단에서 녹화할 수 있는 엔비디아 지포스 익스피리언스를 이용하여 육십 프레임 녹화를 진행했고, 녹화된 영상으로부터 기록 분석에는 원본 프레임을 그대로 불러와 편집할 수 있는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했다. 훈련장 실험이 변수 최소화에 가장 유리한 건 사실이지만 넥슨에서도 신경을 안 써서인지 버그가 상당히 많으므로 컨디션에 영향이 없는 스페셜 매치에서 실험을 진행했다. 선수는 스피드 사십부터 이십 단위로 백사십까지 총 여섯 명을 속력과 가속력이 동일하고 스태미너는 스피드 기준 플러스 마이너스 오 이내에 들어오도록 선정했다. 감독 역시도 스피드에 영향을 받지 않도록 설정했다. 인게임에서는 시간이 흐를수록 스태미너가 줄어들게 되므로 선수가 바뀔 때마다 스페셜 매치를 새롭게 수행했다. 측정 시작 시간은 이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방향키를 눌렀을 때 생기는 화살표 모양이 뜨는 것을 스타트로 잡았고, 측정 거리는 선수 주위의 원을 기준으로 했다. 또한 볼을 가진 상대 선수와 충분히 떨어져 있어야 달리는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 에이아이에 의해 조종되는 나머지 선수들이 길막하여 측정치에 영향을 많이 주는 경우에는 실험을 다시 수행했다. 스피드 사십짜리 루카 칼디롤라. 일 차 시기 오 점 사육 초, 이 차 시기 오 점 사칠 초, 삼 차 시기 오 점 오일 초. 스피드 육십짜리 샤오펑. 일 차 시기 오 점 삼육 초, 이 차 시기 오 점 삼칠 초, 삼 차 시기 오 점 삼구 초. 스피드 팔십짜리 마르틴 오웨다. 일 차 시기 오 점 이육 초, 이 차 시기 오 점 이칠 초, 삼 차 시기 오 점 이구 초. 스피드 백짜리 마르틴 카세레스. 일 차 시기 오 점 일칠 초, 이 차 시기 오 점 일 초, 삼 차 시기 오 점 일구 초. 스피드 백이십짜리 발랑탕 장드레.
일 차 시기 오 점 영일 초, 이 차 시기 오 점 영사 초, 삼 차 시기 오 점 영일 초. 스피드 백사십짜리 우스만 뎀벨레. 이십사 티에스 육 강을 살 돈이 없어서 오 강에다가 소속팀 컬러 프랑스 사 단계, 강화팀 컬러 은빛 물결 이 단계, 특성팀 컬러 이천이십사 프랑스와 집중훈련을 찍어서 겨우 스피드 백사십을 맞출 수 있었다. 비싼 놈이니 스태미너까지 못 맞춘 건 귀엽게 봐주자. 일 차 시기 사 점 칠육 초, 이 차 시기 사 점 팔사 초, 삼 차 시기 사 점 구일 초. 전체적으로 시도 횟수가 증가함에 따라 느려지는 양상을 보였다. 즉, 스태미너가 높을 때 최대 성능을 발휘했으므로 일 차 시기를 대표값으로 비교할 수 있겠다. 결과는 스피드가 올라갈수록 삼십육 미터 기록의 월등히 빨라졌다. 특히 스피드 백을 넘어갔을 때 기록 감소폭이 지수함수적으로 커졌다. 평균 속력으로 환산하더라도 그 양상은 같았다. 로그 함수가 적용되어서는 절대 불가능한 기록이다. 오히려 스피드 백 이상에서 지수함수가 적용된 듯한 느낌이다. 속력, 가속력은 물론 스태미너까지 높아지면서 최대 성능을 오래 발휘할 수 있어서가 아닐까 싶다. 스피드 백육십은 대체 얼마나 빠른 거야?